와, 와 뭐야?
스케일 봐. 스케일 뭐야 이거? 아, 이다 여기다.
절로 가보자.
그럼 A. 하얀색.
찾았어.
어, 오늘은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았어요.
팀에서 약간 떨어졌잖아요. 엄청 이기고 싶었고.
네, 또 보면 말해줄게요.
검은색 찾아도 절대 주지 말고.
꼴 보기 정말로 싫었어요.
이쪽한테 꼭 드릴게요.
우리 진짜 <laughs> 걔네들을 죽여야지.
계속 찾아.
여기 하나.
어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맞아, 맞았어.
어, 이십오 남았지?
패턴을 찾아봐요, 패턴.
아니, 난 모르겠어, 지금 아직.
오, 나이스.
망했구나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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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도와줘.
하나씩, 하나씩, 하나씩.
아, 뭐해?
어, 영재 멈췄잖아, 어, 십이 아니지.
내가 기다리다 내가. 그러니까 이게 십이가 아니라고? 해!
저 뺏어 빨리.
아니, 쟤네 뭐 풀어.
아, 이거네.
쟤네 이거 풀었어?
어, 풀었나 봐.
우승을 할 거예요, 진짜로.
오, 좋아, 좋아. 좋아.